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다 같이 읽으십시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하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굉장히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고 했는데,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의 아들을 모시는 것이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성령님이 우리 속에 모셔들어서 계신 것이고, 이 성경은 외워놓고 늘 마음에 반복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셨는데, 하나님은 첫째로 하나님 성전에 계십니다. 장엄한 하늘나라 성전에 계시죠. 그 하늘나라 성전에 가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하나님의 성전이 끝없이 끝없이 큰 성전에 온 세계 만방에서 온 사람들이 성전에 가득하여 파도 치듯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향하여 경배를 드리는 장면을 보았던 것입니다. 마치 바다의 파도가 치듯이 온 천하 만국에 있는 백성들이 하늘에 올라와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은 거대한 빛의 산 같더라고요. 얼마나 광채가 나는지 그 모습을 바라볼 수 없는 거대한 빛의 산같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보좌에 계시는데, 그 성전에 영화로운 음악 소리가 충만하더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감미롭고 영화롭고 마음을 행복하게 하고 평화롭게 하는 음악이 가득하더라. 그것은 입신 중에 하늘에 올라갔다 내려온 사람이 제게 간증하는 말을 제가 들었었습니다. 천국 성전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만든 성전이 에덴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와서 친히 저녁 선을 할 때 거닐면서 아담과 하와와 함께 손을 잡고 대화를 나누셨다. 에덴 성전입니다. 에덴 동산은 완전히 하나님 성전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배반하고 에덴 성전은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인생 가운데 와 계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냈을 때 광야 성전이 있습니다. 광야의 성막, Tabernacle of Wilderness라고 광야의 성막입니다. 그것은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주 사십 야 금식할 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보여주신 식양대로, 하늘나라에서 본 하나님의 성전의 모양대로 광야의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난 다음 예루살렘에서 솔로몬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막 그대로의 형상을 쫓아서 대리석으로 솔로몬 성전을 지었으나 이스라엘의 타락으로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솔로몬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떠나셨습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이 칠십 년 후에 다시 회복해서 돌아왔을 때 제사장 스룹바벨 중심으로 해서 세운 스룹바벨 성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헤롯 왕이 이스라엘의 심정을 얻기 위해서 헤롯 성전, 스룹바벨 성전을 다시 재축해서 헤롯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이 직접 그리스도 안에 계셨습니다. 이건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친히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상에 행하셨고, 예수님이 죽으셨다 부활 승천하신 이후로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사람들을 하나님이 성전으로 만들으셔서 이제는 우리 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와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보혈로 씻음받고 거듭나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 하늘나라가 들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속에 세상 나라가 꽉 들어찼습니다. 우리 속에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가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마귀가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마귀가 쫓겨나가고 청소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와서 거하신다. 이건 정말로 상상을 할 수 없을 만한 놀라운 영광입니다. 여러분 속에 하늘나라가 들어오고 하나님 성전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성령이 와 계시다. 성령을 통하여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와서 계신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아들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이 와 계신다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이 성령을 더불어서 함께 와 계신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속에 와서 계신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것은 놀라운 지식입니다. 놀라운 지식입니다. 알지 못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그렇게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지 아닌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큰 일이 일어날 때는 조용합니다. 기차가 지나갈 때 요란스럽잖아요. 꽥 칙칙 칙칙 칙 아니면 다르르 디젤 엔진 소리가 나죠. 비행기가 지나갈 때는 제트 여객기나 제트기가 지나가면 굉장한 폭발음이 들리지 않아요. 그러나 지구가, 이 거대한 지구가 스물네 시간 만에 한 바퀴 돕니다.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여러분. 지구가 이 큰 지구 덩어리가 도는데 소리가 들리면 우리 고막이 다 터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이 지구는 거대한 것이 스물네 시간 만에 한 바퀴 돌고 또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삼백육십 일에 공전을 합니다. 자전을 하고 공전을 하는데 아무 소리가 없습니다. 조용합니다. 거대한 역사가 일어날수록 조용하게 일어납니다. 빈 수레가 지나갈 때는 덜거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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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그렁 질그렁 온갖 소리가 다 나죠. 빈 수레가, 수레가 요란하죠. 가득히 찬 것이 지나갈 때는 소리가 없이 조용하게 지나가잖아요. 그와 같이 하나님의 그 창스러운 역사는 아무 소리가 없이 조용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모셔드리고 보혈로 씻음받고 성령이 들어오시는 것은 거대한 역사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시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완전히 옛날이 청산되고 새로 된 것이고 완전히 옛날 것은 죽고 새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난 것인데, 이런 혁명적인 사건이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조용하게 일어납니다. 우리 내적인 체험으로 조용하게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죠. 요란스럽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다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속에 거하심으로 우리들은 이제 성령의 전이 되어서 성령을 모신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었고, 믿지 않은 사람은 그 몸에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의 영이 들어와 있으므로 미안한 말이지만 마귀의 사람이지. 그 말은 공개적으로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또 밤에 내가 전화받고 혼날라고. 그러나 사실은 사실이죠. 어? 마귀의 사람, 마귀의 영이 들어와 있으니까 마귀의 사람. 우리는 성령이 들어와 계심으로 성령의 사람. 옆에 있는 분들에게 당신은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내용이 달라요. 사람이면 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볼 때 내용이 달라요. 하나님 보실 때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의 영이 들어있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하고, 그 속에 아버지의 하나님의 영, 예수님의 영인 성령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사람하고 내용이 달라요. 겉은 같죠. 겉은 다 사람입니다. 뭐 겉으로는 교육받은 사람, 교육 못 받은 사람, 지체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옷 잘 입은 사람, 못 입은 사람, 돈 잘 번 사람, 못 사는 사람, 그런 구별은 있을지 몰라도 내용은 두 종류밖에 없어요. 마귀의 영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영이 계신 사람, 두 종류밖에 없어요. 그럼 그 두 종류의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날 때 여러분 갈 길이 분명하지 않아요. 혼돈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계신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과 더불어 아버지 계신 곳으로 갈 것이고, 마귀의 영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나면 마귀의 영과 함께 아버지가 없는 영원한 지옥으로 갈 것이고, 뭐 분명하죠. 혼돈이 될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한 이유, 우리는 느끼지를 못하고 체험적으로 체험할 수 없어도 우리는 이것을 지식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시고 장엄하고 고유한 역사가 이렇게 일어났다는 사실을 진리를 통해서 우리는 알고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